요즘 젊은이들에게 TV 구혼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시청자들 앞에서 서슴없이 파트너를 지목하는 공개 구혼. 예전의 중매 문화에서는 생각할 수 없었던 변화입니다. 그만큼 공개적이고 대담해졌다는 반증입니다. 젊은 세대의 결혼 예식이나 결혼관도 부모 세대와는 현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혼도 선택이라는 신세대들, 이들의 공개 구혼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제법 빗줄기가 거세던 지난 일요일, 잘 차려입은 젊은 남녀들이 모여듭니다. 배우자를 선택하기 위한 단체 미팅의 참가자들입니다.
여성분들 너무 이뻐요. 성공하셔야지.
교회로 향하는 120여 명의 남녀들. 주최 측에서 나눠준 신상명세서에 시선이 집중됩니다. 대부분 직장인들이지만 의사, 변호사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기소개 부분이 흥미롭습니다. 대형 레스토랑. 본격적인 미팅이 시작됩니다. 수시로 파트너가 바뀌고 이들의 탐색전은 치열합니다. 장기자랑 시간. 노래와 춤 실력이 빠질 수 없습니다. 이제 선택의 순간. 마음에 두었던 상대방의 의중을 직접 확인합니다. 그리고 최종 6명의 이름을 적어냅니다.